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빠바빠빠 빠바빠빠빠 빠바빠빠빠빠빠빠빠빠. 아, 체임버. <laughs> 아, 얘들아, 1피 같아 좀 너무한 거 아니냐? 존나 웃기네. 1픽 형 힘내. 괜찮아, 이런 날도 있는 거지. 형 멘탈은 Radiant급이다. 챔버 형, 내가 여기 좀 볼게. 나 유튜브에서 뭐 본 거 있어가지고.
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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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.
아, 한 발만 더.
적군이
나이스.
야, 나이스.
와, 좋았다.
호이야. 비비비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.
옐로우 하나.
하나 옐로우.
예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아이씨. 아이, 니마. 거기서 칼을 들어버리면 어떡해요. 이 사람 이거 겉멋이 아주 <laughs> 지배를 해버렸네 그냥. 아, 괜찮 괜찮. 그럴 때도 있는 거지.
까비, 까비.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, 까비.
이번 A stack 한번 해볼까? 망칠 곳은 없다. 줄 타고 온다.
레나 130.
재미있었어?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시야를 훔치겠어. 궁극기 준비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쉣! 깔끔하잖아.
비조심.
이번에 B야, 이번에 B.
B, B, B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위에 위에.
손바 설 때. B.
화이팅 화이팅. 많이 따라왔다 그래도.
사냥 시작이다.
A.
벌벌 떨어라.
소바 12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플로어 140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Nice.
아우, 빡세다. 아, 그냥 오딘 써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오늘 오딘 잘 만났나 본데. Nice. 아씨, 다 오딘 드는 거 봐. 아이고, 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Nice.
지켜내겠다.
챔버 궁이에요. 이거 조심해야 됨. 칼 좀 꼽아봐, KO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궁 써, 궁 써.
챔버 찍혔어. 챔버 찍혔어.
오케이, 오케이. 문좀 써줄게.
맞았다. 뭐야, 뭐야, 낚시.
백백백. Nice.
Good, good. Nice.
공격팀 승리.
아, 맛있다. 이게 오딘이지. 조금 미안하다.